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 오늘 장은 어떠셨어요? 오늘 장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래서 지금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쭉 밀어 올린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수급의 주체를 봤더니 막 와, 집 나갔던 외국인과 기관계들이 막 들어왔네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도 그렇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개인들은 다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환율은 그러면 어떠했는가 체크를 해봐야겠죠. 환율 같은 경우는 근데 아직 막 엄청 많이 오른 상태에서 떨어진 건 아니어가지고, 근데 원래 천삼백팔십 원대에 머물러 있다가 현재는 천삼백칠십오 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많이 높다라는 거 계속 꾸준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은에서 예측하기로는 미국 연준이 구월에 자이언트 스텝 단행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구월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영 점 칠오 포인트, 네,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하는 영 점 칠오 포인트 인세, 인상을 하지 않겠는가라고 지금 우리나라 한은에서는 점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다른 기사들도 보시면 뭐 씨에스에서 얘기하기를 인플레 추락이 온다 이러면서 연준이 늦어도 반년 내에 금리 인상을 중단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왔어요. 그래서 솔직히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고요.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시장에서 지금 예상하는 그런 수치대로만 나온다면 너무 감사하지만 그런 게 아니면 또 시장에서 또 출렁출렁 할 수 있다는 것도 꼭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는데 바이오도 자체 생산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국민 보호를 엄청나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 반도체, 전기차, 바이오 이런 첨단 산업 자체를 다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걸로 할 거야. 뭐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조금 걱정이 됩니다. 왜냐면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수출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타격을 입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이오도 지금 중국 견제를 한다 하는데 우리나라도 당연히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첨단 반도체 장비를 중국에 팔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제 원래도 반도체 관련해서는 굉장히 제재가 조금 셌는데, 어, 더, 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수출 규제 확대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된다고 하면 아마 중국이랑은 조금 더, 더 거리가 멀어지는, 네, 그런 상황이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 기사가 뜨면서 오늘 재건 관련주가 막, 막 올랐는데, 어, 대반격에 나서 우크라이나 이러면서 러시아를 밀어내고 격전지를 수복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굉장히 강하게, 예, 반발을 조금 하면서, 예, 막 진격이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서울 면적의 열 배, 열 배에 달하는 면적을 탈환했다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 국기를 막 갈갈이 찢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를 지금 약간 후퇴를 해가지고 조금 약간 이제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기사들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관련 주들이 움직이겠죠. 그래서 러시아 철수 이런 얘기가 나오고, 어, 이제 이렇게 된다고 하면 재건 관련주가 또, 예, 관심을 받으면서 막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지켜보셔야 되고, 만약에 러시아가 다시 또 엎치락 뒤치락 한다고 하면 그 테마주는 다시 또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잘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기사도 떴더라고요. 네, 전쟁간 푸틴이라고 하면서 러시아 내에서 탄핵이 등장했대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과연 이루어질지, 왜냐면 막 그 러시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던 사람들이 진짜 쥐도 새도 모르게 계속 다 죽었거든요. 근데 과연, 네, 이렇게 탄핵을 한다고 했을 때 요거를 어떻게 또, 예, 진행을 하게 될지가 좀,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 내에서 아마 분열이 조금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결의안 같은 경우가 지금 하원에 제출됐다고 하니까 이걸 낸 사람들도 과연 살아있을 수 있을까? 뭐 약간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근데 러시아 내에서도 아, 니네 집 푸틴 때문에 죽겠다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면서 약간 분위기가 어, 푸틴을 탄핵하자 이런 쪽으로 간다고 하면 또 분위기가 역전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들은 놓치지 말고 잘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는 네, 중국이랑 네, 중국이 러시아와 공정하고 합리적인 국제 질서를 만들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둘의 관계는 아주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앞으로의 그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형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진핑이 십사일에서 십육일 날 카자흐랑 우즈벡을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이제 발발 이후에 첫 외유라고 지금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왜 여기를 가는지 이런 것들도 좀 중구, 중요하긴 하겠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 놓으시고, 앞으로 그러면, 어, 얘네들은 요렇게, 요렇게 자기들의 그런 관계를 좋게 해가지고 또 어떤 식으로 나중에 네, 또 관계를 맺으면서 움직일지를 잘 체크해 봐야겠죠. 근데 원래는 한국 방문이 우선이라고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왜 대체 중앙아시아를 먼저 가는지 이런 것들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거죠. 정상회의 이전에 주변과 관계를 조금 강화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은 고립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서방에 보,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아시아들을 먼저 들려서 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러시아군이 요청했던 카자흐스탄과 중국과 우호 관계가 또 절실을 하고, 네, 왜냐면 우크라이나 전에서 지금 러시아가 좀 밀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러-, 중국이 조금 이렇게 힘을 조금 주는, 네, 그런 것들도 좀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아, 이제 자기네들끼리 판 먹고, 네, 좀 뭔가 그 미국에 대항하는 이런 느낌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국 신규 감염 이틀 연속 세 자릿수 이러면서 지금 중추절의 여행객이 십칠 퍼센트 줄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왜 이렇게 사활을 거냐 하면 시-, 그 십일월, 아, 시월 달에 시진핑 삼 년임이 지금 결정이 되잖아요. 근데 그때 만약에 내가, 어, 내가 맡은 그 시가 혹은 도시가 뭔가, 음, 코로나 확진자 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시진핑이 삼 년이 될 때 넌 대체 뭐 한 거냐 이러면서 목을 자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댕강댕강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막 봉쇄를 하면서도 아주 강하게 지금 제재를 하는 모습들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럴 수가요. 네, 이럴 수가고요. 그리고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중국과 러시아와 결속을 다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김정은은 시진핑, 푸틴은 새 절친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동북아 안보에 영향을 지금 주려고, 네, 약간 밑작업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니까 아주 그냥 러시아, 중국, 네, 그다음에 북한까지, 네, 요렇게는 사이를 이렇게 돈독하게 하려고 하는 모습을 계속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자연스럽게 조금 미국 쪽으로 가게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약간 중립을 지키기엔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코로나 위기를 극복한, 예, 미-, 코로나 위기를 극복 선언을 한 북한이 삼 년 만에 전국 체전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코로나 차단 때문에 이 년 동안 중단을 했었는데, 요렇게 지금, 네, 강당 같은 데 모여가지고, 예, 개막이 되었다라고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놓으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군대에서는 북한이 만약에 핵 사용을 기도하면 한미가 압도적으로 대응하겠다. 북한 정권은 자멸할 것이다. 이제 뭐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했는데 그전 정권은 이렇게까지 세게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약간 그냥 뭐, 뭐 약간 많이 봐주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조금 이번 정권 좀 강하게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약간 요런 느낌이고 니네가 우리를 협박해 그럼 가만두지 않겠어. 약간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도 조금 잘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확진자 수 같은 경우는 줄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는 이렇게 줄었지만 추석 이후에 다시 또 이렇게 빵 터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추석 이후 확진자가 다소 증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네, 지금 보고 있는데 전반적인 감소세는 유지를 조금 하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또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피씨알 검사를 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스스로 자가진단 키트를 하고 만약에 그 영상이 나오면 그냥 회사에 알리고 안 나가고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수치에 기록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사들 조금 체크해 보셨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그래서 어떤가 봤더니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천사백사십구 점 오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갭 띄우면서 그냥 예, 쭉 올-, 밀어 올렸거든요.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추세가 좀 바뀌는 거죠. 원래는 이런 식의 약간 하락하는 추세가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 하락하는 추세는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저점이 문제인 건데 저점이 여기까지 내려오느냐가 관건이었는데 안 내려오고 그럼 요렇게 지금 네, 쌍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찍은 느낌이거든요. 요렇게요. 네, 그러면 이제 어, 바닥을 조금 높이는, 네, 쌍바닥을 찍으면 이 상태에서 다시 또 이렇게, 예, 회복을 조금 해주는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겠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요렇게 갈 건지, 예, 아니면 이 상태 다시 또 맞고 떨어질지 이런 것들은 계속 꾸준하게 좀 체크를 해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코스닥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칠백구십육 점 칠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얘도 똑같죠. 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저점을 들어 올리는 모양새가 형성이 됐고, 예, 아직 하락하는 추세를 뚫지 못했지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바닥을 높이는 이런 형태가 되어졌는데, 만약에 이 하락하는 추세를 뚫어 올리지 못하면, 이렇게 뚫어 올리지 못하면 여기서 또 맞고 떨어지는 형태가 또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봤을 땐 또 삼각수렴의 형태인 것 같긴 하지만, 음, 시장에서 이제 네, 금리 인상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뭐 에너지나 루-, 유럽이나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아니면 중국과 미국과의 뭐 관계 이런 것들이 다 통틀어서 어떤 식으로 반응이 올지를 계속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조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증시는 조금 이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뭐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대응을 하지 않았어요. 네, 그냥 냅뒀습니다. 왜냐면 오늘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막상 들어가려고 하니까 너무 조금 높게 이미, 예, 파이팅 있게 갭뜬 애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따라 들어가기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 조금 쉬었어요. 네, 그래서 내일이나 봐서 대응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장은 오늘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의외로 네, 수익 내기 조금 힘든 장이 아니었나 싶거든요. 왜냐면 이미 갭 뜨고 시작하는 종목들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을 매일매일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으니까 또 약간 후유증이 남을 수 있잖아요. 네, 잘 이겨내시고 식사 잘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신교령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